저 씨. 개. 에이. 죽여버렸. 어우 씨. 아이 미친 개.
아따가 씨. 아! 아따가. 아따가. 어! 안 돼! 엄니. 불효자 먼저 갑니다! 여기 어디냐? 감자 줘! 배고파. 상점 가면 60초에 한 번씩 채워준다고? 아, 씨. 댕빡치네. 왜 다 그지 새끼지 이렇게? 맞아, 채우는 길에, 아, 채우고 돌아가는 길에 다시 배고파. 쉣. 느려. 느려. 아씨, 빨라. 뭐야 이 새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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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글, 뭐야 이 새끼. 돌연변인가? 이 정도면 운영자분이 이거 깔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뭐 먹냐고요? 키드오 먹어요. 키드오. 개맛있겠죠?
히든 미션 뭐 먹는지 알려주기 성공.
오!
아시앙 1,000원 보내야 하는데.
<laughs> 히든 미션이지요.
이제 4,000원 남았다.
히든 미션 4개 남은 건가? 4,000원 남았단 말을 해서 3,000원 남은 거 아님?
이 아이가 배고픈 걸 알까요? 후원, 도네이션.
아, 배고파.
아, 3,000원이네.
이제 2,000원 아님?
하천원.
음? <laughs> 어? 네, 고객님. 감히 50동만 받으려고 하시다니 너무합니다. 네? 뭐요? 쉣. 헐. 역시 착하게 살고 볼 일인가? 헐, 나 소매넣기 당했어. 뭐야? 뭐야? 와, 다들 돈이 많나? 낚시터가 생겼으니 놀러와 꼬리. 여기 있긴 하네, 가분비가. 이건 또 뭐야? 쉣, 뭔데 이거? 러스트 이거 레이드 털린 집인데? 뭐야? 뭐야, 이 이쁜 강이 왜 이게 개 터져 있어? <coughs> 뭐야? 이건 또 뭐야? 이 미스터리 서클은. 아, 쥐건 마렵다. 이게 제일 직업 마려. 이거 리모델링 해주고 싶다, 차라리. 저기다가 빌딩 같은 거 하나 만들고 싶다. 9시부터 재부팅이 있다고요? 나는 못 들었는데요? 운영자님. 마스크 상점. 나 1금으로 이거 살래. 깜짝 마스크 사야지. 그냥 수염인데? 저기요, 운영자님. 이거 수염인데요? 아니, 수염인데요?
이목구비가 왼쪽으로 쏠렸냐고요? 쏠리다뇨. 갱환하네. 오, 여기도 완전 힐링하고 있네. 신입이구나. 우리 내가 마을 소개 시켜줄게, 구리. 강하구나. 오! 특별히 그거 한 개로 봐줄게, 구리.
동전 하나? 진짜 너 이거면 당분간 생활할 수 있을 거야, 구리. 뒤도 안 보라, 안 보고 가네.